모든 것이 바뀌었다. 빛의 수호자는 사라지고 어둠의 군주는 더 깊은 어둠을 불러냈다.
복수의 시간이다. 당신이 세븐나이츠 루디일 리 없잖아. 엄마를 죽인 자들을 기억할게. 최후의 세븐나이츠를 찾아.
세븐나이츠2의 주인공이자 여러분과 함께 모험을 떠날 영웅들을 소개합니다. 언리얼 4 엔진을 통해 고퀄리티 그래픽으로 구현해낸 세븐나이츠2의 영웅들. 이제는 실사화된 그들의 모습을 상상이 아닌 현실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원작 캐릭터들 못지않게 매력 넘치는 세븐나이츠2의 고유 캐릭터들도 빼놓을 수 없죠.
어딜 도망가려고?
여명용병단과 엘더크로프 등 여러분과 함께 세븐나이츠2를 이끌어갈 주인공들을 주목하세요. 화려하고 박진감 넘치는 캐릭터의 스킬은 플레이하는 재미는 물론 보는 재미까지 충족시켜줍니다. 세븐나이츠2, 역사의 시작과 함께 만나볼 수 있는 46명의 영웅들. 다양한 영웅들과 함께 세븐나이츠2의 세계를 모험하세요. 보는 재미는 물론 전략적인 재미까지 있는 세븐나이츠2. 고퀄리티 오픈 필드로 제작된 세븐나이츠2는 원작과 다른 새로운 재미와 매력을 선사합니다. 기다림의 해안, 혹한의 설원, 대사막, 그리고 환상숲. 여러분은 다채로운 배경으로 만들어진 세븐나이츠2의 세계를 여행할 수 있습니다. 세븐나이츠2를 탐험하다 보면 곳곳에 숨어있는 특색 있는 몬스터도 만날 수 있습니다. 나만의 덱으로 전략을 세우고 화려한 스킬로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며 각각의 몬스터를 물리치는 재미도 경험할 수 있죠.
전투의 강력함을 더욱 느끼고 싶다면 raid를 경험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각각의 raid 보스들은 그들만의 고유한 스킬과 공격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압기를 사용하여 상황의 반전을 만들거나 강력한 스킬 한방, 궁극기를 사용하여 보스를 물리쳐 전투의 성취감을 느껴보세요. 혼자 도전하는 것이 두렵다면 다른 유저들과의 협동 플레이로 다 함께 물리치는 것도 좋겠군요. 8인의 파티 플레이로 세븐나이츠2의 세계 속에서 전투의 재미를 느껴보세요.
Laeticantamus dolorem, lacrimae sanguinis canorem.
이 창으로 모두를 위해 싸우겠다.
아그니의 불꽃 앞에 모두 쓰러지리라!
이런 걸로 당하지 않는다.
작전 준비.
정의를 집행하겠다!